혹시 여러분, 팔에 굵고 튀어나온 혈관을 보고 운동 많이 했구나 생각하신 적 있나요? 그런데 꼭 건강하거나 근육질이라서 그런 건 아닙니다. 오히려 체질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름철에 어떤 사람은 정맥이 불룩불룩 튀어나오고 어떤 사람은 똑같이 더운데도 피부가 매끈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체질에서 나옵니다. 태양인은 본질이 양이고 폐기가 강하며 방향이 위로 솟고 바깥으로 발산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런 체질은 더위나 피로, 기허 상태에서 상체와 피부 쪽으로 기가 몰리고 말초혈관이 팽창하면서 혈관이 쉽게 드러나는 구조를 가집니다. 게다가 기가 허하면 혈을 수렴하는 힘이 약해져 피부 표면까지 혈관이 밀려 올라오게 되는 거죠. 특히 한태양인은 마른 체형이 많고 피부가 얇으며 기의 몰림 현상이 가장 심해 열태양인보다 정맥 돌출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소음인 역시 본질은 양이지만 기가 허약해지기 쉬운 체질입니다. 체격이 마르고 피부와 근육이 얇고 섬세한 편이라 기허 상태가 되면 정맥이 은근히 드러날 수 있습니다. 단, 소음인의 경우 혈관이 두껍고 불룩하게 튀어나오기보다는 얇고 섬세하게 드러나는 양상을 보입니다. 정리하면 특별히 운동을 하지 않아도 정맥이 도드라진다면 태양인 또는 소음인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여성은 남성보다 음의 기운이 강하므로 같은 체질이라도 정맥 돌출이 덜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팔을 한번 쭉 펴보세요. 혈관이 불룩하게 올라와 있다면 그건 단순히 운동 때문만은 아닐지 모릅니다. 바로 여러분의 체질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